헤이, 갑시다. 오늘 2차 방정식에서
이런
헤이, 첫 번째 내용이 2차 방정식의 풀이였어요. 그죠?
예. 예.
기본적인 방법은 인수분해 또는 근의 공식을 쓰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좀 더 발전해서 이게 절대값이 포함된 식. 까지 봤어요. 그죠?
예.
맞아? 됐어? 자, 오늘 할 얘기는 판별식입니다. 판별식은 뭘 판별하는 거냐면
1은 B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종류와 개수를 판별하는 식이야. 오케이? 근데 이 판별식은 뭐 어디 갑자기 새로운 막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저는 새로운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의 공식에서 잠깐만. 김채원.
네?
근의 공식 불러.
2a분의
2a분의
2.
이씨.
네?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돼? 여기서 왔다고. 여기서 왔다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서 왔다고. 돼? 왜 그래? 자,
이거 걸렸어요.
이 안에 있는 놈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양수면 루트 안에 양수면 실수야, 그지? 되니? 실근 두 개가 돼요.
와.
맞죠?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만약에 0이었으면 맞죠? 루트 0은 0이고 뿔마 0도 어차피 뿔마 0도 다 그냥 0이니까 그지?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죠? 맞아? 그러니까 실근, 그러니까 중근이라고 불러요, 여기는. 오케이? 잠깐만. 이건 실근은 두 개인데, 오케이? 서로 다른 실근은 한 개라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야. 두 개인데 같은 두 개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 그러니까 하나 취급하겠죠. 그러니까 종류는, 그러니까 그치. 서로 다른 종류는 한 개야, 그지? 됐어? 됐어요? 얘는 서로 다른 실근 두 개입니다.
됐죠? 그리고 마지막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면 루트 안에 음수 있는 거 그걸 허근이라 불렀다고. 허수라고 불렀다고. 그지? 허수인근 이 두 개 서로 다른 허근이 두 개가 있었다는 얘기야. 그치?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걸 써도 돼요. 짝수근의 공식도 있었죠. 아까 채원했으니까 하은이 a분의 오케이. 그 얘를 써도 돼요. 오케이? 될까요?
네.
요 놈이 얘를 뭐라 부르냐면 4분의 d라 불러요. 얘를 d라고 부르죠. 될까요?
네.
될까? 여기에서 얘를 4분의 1 배한 거거든. 될까? 4분의 d. B'의 제곱 빼기 AC의 부호도 그쵸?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렇죠? 됐나요? 됐어요?
예.
자, 판별식을 보고 뭘 알 수 있다고? 근의 종류와 개수를 알 수 있다고. 그럼 거꾸로 우리한테 나한테 묻는 게 혹은 주어진 정보가 근의 종류와 개수에 관한 얘기라면 판별식으로 자연스럽게 가겠다. 그지? 돼? 맞죠? 그리고 잠깐만. 이제 그럼 되게 간단해, 그지? 문제는. 말을 좀 낯설게 줄 거예요. 오케이? 자, 뭐냐면 첫 번째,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는 건 어떤 2차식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 얘기였다는 거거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됐어. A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됐어. 그지? 저게 뭐야? 같은 말이 뭐야? 중근을 가졌다는 거죠. 이 얘기 아닐까요? 알파 두 개잖아. 같은 알파잖아. 그치? 중근을 가졌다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빨리 뭐 한다? D는 0이다라는 걸 쓰면 된다고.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는 걸 보고 D는 0이다라고 써버리면 되죠. 돼요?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X, Y에 관해서 2차식이, 오케이? X, Y에 관한 2차식이야. X, Y에 대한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대.
되니? 오케이? 그럼 얘는 뭐라는 거냐면 D의 D가 0임을 이용할 거야. D의 D가 0이야. 라는 걸 쓸 거야. 알겠지? 되니? 자, 무슨 얘기냐면 지난번에 방학 때 증명해줬어요. 그죠? 기억나시죠? D의 D가 왜 0인지. 첫 번째 뭐부터 하냐면 X 또는 Y 중 한 문자로 정리부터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D를 써요. 그럼 이 D는 분명 나머지 한 문자에 관한 식이야. 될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 D에 대해서 이 나머지 한 문자에 관한 식이 됐던 D에 대해서 D의 또 D를 쓰세요. 알겠죠? 되니? 그럼 이러면 얘는 0이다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볼게요. 같이 풀어볼게요. 또 뭐? 왼수들아. 뭐야? 헤이. 들어. 이 얘기부터 해야 되나? 들어. 이거 혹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 그냥 인수분해가 되면 직접 인수분해를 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보여줄게. 봐. X, Y에 대한 2차식. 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줄 때. 근데 한 문자로 정리할 거야. X는 Y든. 되니? 자, 하은. X로 할까 Y로 할까? X로 할까요? 그러면 X제곱, 2X제곱. X로 묶이는 게 얘랑 얘. 마이너스 3y 플러스 3 x 더하기 my제곱 더하기 y 더하기 1이야. 되니? 됐어? 그 다음에 얘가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m이 뭔지 모르니까. 그치? 그러면 d의 d는 0을 쓰는 거야. 오케이? 볼게. 얘 d를 쓸게. B제곱 마이너스 제곱해봤자 어차피 플러스랑 똑같으니까. 그죠? 마이너스 4ac 2, 4 곱하기 2 곱하기 my제곱 더하기 y 더하기 1이야. 그죠? 돼요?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여기가 Y로 정리를 할 건데 이제 9y제곱 빼기 8m제곱 9 빼기 8m 됐죠? 2 곱하기 3 곱하기 3 18 마이너스 8이죠. 맞나요? 그 다음에 9 빼기 8 됐어요? 그럼 다시 9 마이너스 8m의 y제곱 더하기 10y 더하기 1이지. 오케이? D가 됐죠? 이게 y에 관한 식이지. 그래서 다시 D를 쓸 건데 여기 짝수니까 4분의 D로 갈게. 됐어? 이번에도 반의 제곱, 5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AC 9 빼기 8m 됐어요? 이게 몇이라고? 0이라고. 되니? 그러면 얘가 25예요, 그죠? 25 빼기 9 하면 16 플러스 8m은 0, m은 마이너스 2 됐죠. 이렇게 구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왜? 왜? 어? 뭐가 익숙하지 않아? 이마 때리는 게 익숙하지 않다고? 아주 좋은 일이야. 근데 졸리다는 게 내 수업이?
왜요?
자, x, y에 대한 2차식, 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대요. 이번에도. 채원, x로 정리할 거, y로 정리할 거? 오케이. Y로 정리해 볼게요. 4y제곱 2xy 마이너스 12y 2x 마이너스 12y 그죠? 됐어요? 더하기 맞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더하기 a야, 그지? 돼요? 여기까지 될까요? 자, 여전히 얘가 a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죠? 맞죠? 맞지? 자, 4분의 d로 갈게요. 이거 짝수거든. 돼요? x-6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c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8 더하기 a 됐죠? x제곱 4x제곱 5x제곱 맞죠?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20x 그죠? 36 더하기 32 빼기 4a야, 그지? 그러니까 68 빼기 4a야, 그지? 맞나요?
여기까지 됐어요? 됐어? 한 번 더 4분의 D의 또 4분의 D로 갈게. 오케이? 또 반의 제곱. 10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AC. 즉 20A 빼기 얘가 100이죠. 얘가 몇이냐? 340이냐? 240 되네요. 그죠? 맞나요? 얘가 몇이라고? 0이라고. 20A는 240. A는 12. 맞죠? 앞 쓰고 넘어가지 마라, 이 왼수. 썼잖아! 체크했잖아! 왼수 같은 거 저거. 간단해요, 그죠?
한사 인간 너무 단순하다. 인간 인간하다 너무 단순.
헤이.
의미가 없지. 아,
한 두 문제만 더 풀어주고 판별식 넘어갈게요. 네.
왜요? 왜요?
할 얘기 다 했으니까. 갑자기?
정말 때리는 거를
야. 헤이. 이게 지금 무슨 얘기야? 얘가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그치? 맞지? 그러니까 얘가 판별식 D가 0이었다는 거예요. 그치? 맞아? 그럼 4분의 D로 갈게요. 2 있으니까, 그치? 반의 제곱, k-1의 제곱, 맞니? 마이너스 AC, k제곱 플러스 9 됐죠? 여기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란 말이야. 곱셈 공식 빨리빨리 외우시고요. 그럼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빼기 9니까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은 0 됐어요? 그럼 k는 몇이 됐어? 마이너스 4가 됐죠. 됐어요? 여기까지 됐죠? 그럼 k 자리에 마사 집어넣어봐. x제곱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니까 10x 맞죠? 16 더하기 9니까 25 됐나요? 그러니까 x 플러스 5에 제곱 됐죠? 됐나요? 그지 않아?
네.
오케이. 알파는 그래서 또 몇이야? 5. 끝났네. 그래서 어? 아, 더하는 거 네가 해. 씨.
아, 1,
자, 얘도 볼게요.
1, 1,
헤이. 노아은 이게 말하고 있는 게 뭐야? 이게 말하고 있는 게 뭐야? 뭐야? 뭘 내야? 바로 나와야지. 어.
이가 갑자기 어디서 나와? 당연하지, 알았지. 내가 가르쳐줬는데. 김채원. 뭐야? 어, 아, 김채원 안 했나?
왜요? 이건 뭐예요?
아니, 시끄러.
아니요?
강예영 뭐야? 똥을 싸라.
배웠어요? 언제 배웠어요, 선생님?
어, 닥쳐라.
어디에서 배웠어요? 어디에서 배웠어요?
야,
뭐지? 왜 기억이 안 나지?
이 옌병할 것들 진짜 있어. 뭐야, 하나.
A 점수.
그치, A가 음수고.
B는 0보다 크고 0, 0보다 크거나 같은.
어, 그치. A는 음수이고, B는 0보다 커 낮고. 이 새끼들 이거, 뭐가, 확, 어디서 배웠어? 이거 언제 배웠어? 어? 그치.
아, 아.
복소수에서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그래서 넌 넘어갔잖아. 이거 죽일 거야, 저거.
할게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A가 양수 0보다 커 낮고 B도 0보다 커 낮으면 그대로 루트 AB라고 써도 되고 A 둘 중에 하나만 음수여도 루트 AB라고 써도 된다고. 둘 중에 하나만 음수여도. 근데 둘 다 뭐면? 음수면 이걸 쓸 때 마이너스 루트 AB라고 써야 된다고. 왼수들아. 마찬가지로 지금 써있는 거 루트 A분의 루트 B가 분모, 양수, 분자 0보다 커 낮은 수 여도 한꺼번에 그냥 루트 A분의 B라고 써도 되고 분모가 양수고 분자가 음수여도 루트 A분의 B라고 써도 되고 분모 음수고 분자도 음수면 그래도 써도 되는데 언제만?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0보다 커 낮은 수일 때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I 때문에 루트 안에 있는 게 I 마이너스가 있으면 i로 나오면서 이 왼수들아.
바로 나와야지. 이걸 뭐 처음 본다고.
네.
자, 그럼 A가 음수고 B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수인데 0이 아닌 두 실수라고 했으니까 A는 음수, B는 양수야. 됐어?
네.
자, 기역 볼게. 기역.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지 안 갖는지는 판별식을 보고 판단할 거야, 그지? 판별식 D가 A제곱 플러스 4B야, 그지? A 제곱하면 양수겠다, 그죠? 더하기 4B도 양수니까 이거 양수 맞아요, 그죠? 그래? 니은 판별 D가 B제곱 빼기 4A야, 그지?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4A는 양수야, 그지? B제곱도 양수야, 그지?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야, 그죠? 맞아?
네.
디귿 판별 D가 B제곱 플러스 4A인데 양수고 얘는 음수야, 그지? 그러니까 부호를 알아, 몰라? 몰라, 그지? 절대값이 뭔지 누가 더 큰지에 따라 달라, 그지? 알 수 없어, 그죠? 마지막 리을 판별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 맞죠? 돼요?
네.
얘 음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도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기역니은 답이죠. 오케이? 돼?
네.
이해가? 근과계수. 아, 근과계수 다음 시간에 나갈게요. 지금 빨리 문제 풀 거 많으니까 문제 푸세요, 알겠죠? 그리고 과제는 78쪽까지입니다. 고1 거는 과제는 78쪽까지인데 중3 거 먼저 빨리 하세요. 오케이?